자, 일 절 한번 보세요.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한역 성경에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마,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이런 식으로 번역했는데 히브리어 본문에는 복되도다, 복되어라, 행복하도다 라고 하는 히브리 말, 이 아슈레라고 하는 말이 맨 앞에 나온답니다. 그 원문대로 여러분 이 일 절 말씀을 의역하면은 복되어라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그 어느 누구나, 이런 표현이래요. 신앙생활하면서 사람들이 여러분 그런 생각 많이 하잖아요. 어떻게 하면 내가 복받을까? 예? 어떻게 하면 내가 신앙생활이라 하는 것을 하면서 남보다 좀 잘 돼볼까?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 백이십팔 편을 읽으면 야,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대 이러면 어때요? 자기가 복받는 방법들, 그 조건을 찾아보려고 하는데 말씀 그대로 읽으면 뭐냐면 지나가서 가면서 보는 겁니다. 야, 사람이 하나 있는데 저 사람 참 복된 사람이구나. 저 사람 참 행복한 사람이구나. 이렇게 먼저 어떻게 감탄을 해요. 왜 그 사람이 복되고 행복하다라고 얘기하냐면 그 사람이 어떤 삶을 살아가기 때문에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이 사람은 얼마나 복된 사람일까. 그러니까 수천 년 전에 이 시편 백이십팔 편을 썼던 시인이 썼던 그때나 지금이나 다름이 없는 것 같아요. 왜? 하나님의 길을 아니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 길을 걷는 자, 그 사람이 복되다고 하는데 그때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참되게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 길을 걷는 자가 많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하나님을 경외한다라고 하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복되다 그래요? 그럼 하나님을 경외한다라고 하는 말의 뜻이 뭘까? 이게 한자로는요, 경자가 무슨 뜻, 경자냐면 존경하다 할 때의 그 경자입니다. 외자는 무슨 외자냐면 두려워하다라고, 두려워할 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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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의 외자라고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며라고 얘기하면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해요? 아, 하나님 두려워해야 되는가 보다. 단순히 두려워하는 것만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오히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하면 어떻습니까? 누구를 어려워해요. 남권사님, 우리가 누구를 힘들어해요. 두려워합니다. 그러면 어떻, 어때요? 그 대상에게서 멀어지게 되잖아요. 그죠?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에 있는 것처럼 경외는 뭐냐면 앞에 공경할 경, 존경할 경이 들어있어요. 그건 뭐냐면 그 하나님을 존경하는 동시에 두려워하면 멀어지게 하는 것이 아니라 어때요? 그 하나님이 어렵기는 하지만 내가 존경하고 사랑하는 분이기 때문에 어때요? 가까이 나갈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본문 말씀은 하나님을 대하는 어떤 우리의 반응에 관심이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하나님은 어때요? 존엄하시고 거룩하시고 광대하시고 경이로우신 그 하나님인데, 그 하나님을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백성이 하나님은 그 하나님을 어떻게 받아들이기를 원하시냐면 하나님을 하나님 그대로 받아들이기를 원하세요. 그런데 인간은 어떻습니까? 그 좁아 터진 그 자기 소견대로 자기 어떤 상자 안에 하나님을 억지로 끼워 맞추려고 하는 경우가 적지 않다 그 말이에요. 대부분 여러분, 이 요즘 시대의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뭐냐면 하나님을 하나님 대접해 드려야 되는데, 하나님을 어려워하기도 하지만 공경하고 사랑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 것이 오늘날의 그리스도인인 것 같아요. 그래서 내 식대로 믿으려고 해요. 그걸 뭐라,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쉽게 얘기하면 성경에서 얘기하는 내 식대로 믿는 걸 뭐라고 얘기하냐면 우상숭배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그것은 여러분 하나님을 모독하는 행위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어떤 사람이 복되다 그랬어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예? 경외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복되다 그랬어요. 자, 그런데 경외하는 자만 복된 것이 아니라 또 뒤에 하나 붙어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고 하나님을 해, 하나님을 하나님 대접해 드려야 되는데 어떤 사람이 복되다 하고 얘기합니까? 그의 길을 뭐 하는 자마다? 걷는 자마다 복되도다라고 일 절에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있는 그대로의 하나님을 받아들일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 그분이 우리를 지으신 목적대로 어떻게 우리가 이 땅에서 소임을 다해야 돼요. 삶을 살아나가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우리는 성경이 말하는 대로 준수해야 할 윤리적인 기준과 장려할 만한 도덕적인 가치, 그 다음에 실천해야 할 영적 훈련, 또 이 땅에 살아나가면서 어떻게 우리가 추구해야 할 사회적인 정의, 발전시켜야 할 인격적인 관계들이 있어요. 그게 여러분 생육하고 번성하라고 하는 그 말 속에 다 담겨 있다 그 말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뜻이 뭔지 몰라서 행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많지 않습니다. 우리 권사님들 이 새벽에 나와 계시지만 하나님이 우리 권사님에게 뭘 바라는지 몰라요? 알아요. 안다 그 말입니다. 예? 성경 말씀대로, 말씀이 이야기는, 이야기하는 대로, 오늘 말씀이 이야기하는 대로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거예요. 말씀하신 대로 사는 거라 그 말입니다.
그런데 그거 대부분 알지만 어떻게 해요? 우리는 우리 식대로 믿고 우리 하고 싶은 대로 사는 거예요. 그러다가 사단이 나는 겁니다. 그러다가. 그 사단이 나면 어떻게 해요? 곤경에 처하면 그때서야 두 손 들고 다, 두 손 두 발 다 들면서 천부여 의지옵소서 이러고 손 들고 옵니다. 이러고 간단 말이에요. 하나님 앞에. 그러면서 내가 뭘 잘못했지? 왜 이런 어려움을 당할까? 질문을 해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뭡니까? 말씀하신 그대로 그 정도에서 그 바른 길에서 벗어난 삶을 우리가 살아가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환난과 곤경에 처할 수 있다 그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인이 뭐라고 얘기해요? 우리가 복받는 길은 다른 데 있는 게 아니에요. 예? 어디에 있다고 얘기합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그 사람이 정말 복된 사람이다라고 얘기합니다. 왜? 그건 그 시대나 지금이나 그런 사람을 찾아보기가 흔치 않다는 얘기입니다. 네. 이 새벽에서 새벽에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여러분만이라도 그런 복된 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절 보세요. 이 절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가 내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내가 뭐 하대요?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라고 얘기해요. 자, 자, 일 절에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 도를, 그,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다 그랬어요. 우리는 따로 무슨 뭐 여행수가 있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런데 이 절에 여러분 비슷한 말을 합니다. 뭐라고 얘기합니까? 야, 복된 사람의 모습이 어떨까? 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건 이렇지 않겠어? 우리 식으로 얘기하면 강남에 한 서초동에 한 백여 평 이상 되는 그런 한 아주 대형 아파트에 살면서 차도 여러분 어때요? 외제차 몇 억 되는 거 끌고 다니고 나갈 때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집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다녀오십시오 이러면서 떠받들어주고, 그것이 여러분 우리가 복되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성경이 말하는 복 있는 사람은 그렇지 않아요. 그렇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소박합니다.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가 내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그게 복된 사람이라고 얘기해요. 우리가 기대했던 모습과는 조금은 다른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여러분 우리조차도 세상이 말하는 그 복과 어? 복, 세상이 말하는 그 복과 구별되지 못해요. 그래서 우리는 생각하면 복 받으십시오 이러면 어때요? 크고 거대하고 남들보다 더 많이 갖고 더 넘쳐나게 누리고 그런 것들을 복이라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 근데 그건 복이 아니라 뭡니까? 욕심이에요. 욕심. 욕심이라고 말입니다. 예?
인간의 욕망의 그릇이 크기 때문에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라고 하는 이 복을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여깁니까? 하찮게 여겨요. 하찮게. 예? 우리 아들이 참 어떻게 보면 열악한 환경 속에서도 자기가 열심히 공부해서 대한민국 누구라도 가기 원하는 그 대학에 지금 다니고 있어요. 근데 고생해요. 고생해요. 왜냐하면 아빠가 풀로 그 아이를 지원해 주지 못하기 때문에. 근데 이제 과외를 하거든요. 과외를 하면서 여기저기 다니는데 이제 영어로 과외를 해요. 영어로. 어떻게 보면 대학생 치고는 굉장히 고급 기술에 속하잖아요. 그리고 그 아이가 과외하는 애들 대부분도 어떠냐면 일반의 사립학교나 공립학교 다니는 애들이 아니라 소위 말하면 특별한 학교들, 외국인 학교, 영어를 쓰는 그런 학교를 다니는 애들을 가르칩니다. 그러니 그 아이들이 여러분 얼마나 집에 돈이 많겠어요? 안 그래요? 부모가 얼마나 돈이 많겠습니까? 들어가면요, 우리가 사는 것하고는 완전히 비교가 돼요. 그래서 어느 때인가 이 아이가 그렇게 생각을 했나 봐요. 또 자기가 다니는 학교에 여러분 그 아이들도, 동년배 아이들도 친구들도 보면 요즘은요, 좋은 학교 가려면 좋은 집에서 태어나지 않으면 좋은 학교 갈 수가 없습니다. 천재도요, 돈이 그 천재를 만들지 아이가 명특하다고 좋은 학교를 갈 수 있는 세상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자기가 함께 이 다니는 애들을 보면 그 아이들 씀씀이나 그들이 말하는 거나 이런 것들을 비교해 보면, 우리가 야구 아시죠? 야구에 보면은 일 루, 이 루, 삼 루를 거쳐서 홈으로 들어와야 되잖아요. 자기는 일 루에, 일 루에 있는 것 같았대요. 다른 애들은 삼 루에 있는 것 같았답니다. 과외하고 이렇게 다니다 보면 과외를 받는 애들의 집도 보면 너무나도 다 다르거든요. 그런데 거기서 계속 과외를 하고 또 학교에서 자기보다 많이 가진 아이들하고 같이 이야기하고 그들과 나누면서 봤는데 다른 걸 발견했어요. 뭘 다른 걸 발견했어요? 자기는 일 루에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어느 순간 보니까 삼 루에 가 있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돈이 많다고, 예? 좋은 어떤 배경 속에서 자란 아이들이라고 여러분 그 아이들이 다 행복한 줄 아세요? 애들을 가르치다 보니까 부모가 애들을 잡는 거예요. 그 아이가 갖고 있는 역량이 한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해요? 돈으로 안 되는 게 어디 있어? 내가 너한테 이 노력을 했는데. 예?
그래가지고 그 애들을 잡는 걸 본 거예요. 그러면서 그 상황 속에서 자기는 그럼 어떻게 자랐는가? 그 아이가 공부할 때 우리 엄마 아빠는 어떤 모습으로 자기를 대했는가를 한번 생각을 했던 모양이에요. 자기 엄마 아빠는 그러지 않았거든요. 애를 후달려 패거나 어? 들들 볶지 않았거든요. 그런 거 보니까 너무너무 예전에는 감사할 거리가 없었는데 감사할 거리가 넘쳐, 넘친다라고 하는 얘기를 하고 하더라고요. 여러분, 그 말씀하고 이 말씀하고 저는 맥을 같이 한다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는 휘황찬란한 게 여러분 우리에게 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게 아니라 그 말입니다. 자, 삼 절 보세요. 삼 절 뭐라고 얘기합니까? 비슷한 얘기예요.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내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여러분, 이 모습이 여러분 어떻습니까? 예? 그저 조촐한 모습이에요. 조촐한 일상입니다. 평범한 살림의 모습을 보여준다 그 말입니다. 대단하지 않아요. 그저 가족들이 여러분 어떻게 해요? 어선도선 앉아가지고 다정하게 식사를 나누고 있는 모습을 지금 시인은 그리고 있다 그 말입니다. 근데 그 삶을 뭐라고 얘기해요? 말씀해 보면 복되다라고 해요. 복 있는 사람이 그 모습이 이렇다라고 노래하고 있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 그나마 여러분 우리가 도시가 아닌 시골에 사는 것이 우리에게 복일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좀 자인하셨으면 좋겠어요. 무슨 말이냐? 예? 요즘 사람들이 여러분 보세요. 더 갖지 못해서 아주 얼마나 대단한 복을 찾고 살기에 야단 법석을 떱니다. 안 그래요? 아, 솔직하게 얘기합시다. 집 하나 자기가 살만한 집 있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여러분 어때요? 이놈의 욕심이라면, 욕심은 가지면 가질수록 생각이 나요. 그러니까 한 채 가지고 만족 못하겠으니까 두 채, 세 채 사고 나중에 그게 여러분 어떻게 합니까? 빚을 내서라도 여기저기 꾸어서라도 수백 채를 샀다가 사단을 내고 자기뿐만이 아니라 남도 죽이는 세상이 돼버렸다 그 말입니다. 예? 여러분, 풍요를 상징하는, 상징하는 포도나무와 같은 아내와 평화 번영을 상징하는 어린 감람나무와 같은 자식들과 마주 앉아서, 그죠? 야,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주신 일용할 양식들을 먹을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하고 복되냐. 그렇게 얘기하는 것이 여러분 어떻게 성경에는 복이라고 얘기를 해요.
사담을 오늘 좀 얘기해서 미안한데, 며칠 전에도 은빈이를 하숙시켰던 목사님이 잠깐 한 일박 이일로 왔다 갔어요. 그리고 제가 교제하는 목사님들하고 이렇게 전화하고 저를 아껴주셨던 권사님들하고 이렇게 이야기를 나눌 때가 종종 있는데, 그럼 뭐라고 얘기하냐면, 최 목사가 아까워. 힘들지 않아? 시골에 있으니까? 이 얘기해요. 근데 내가 뭐라고 얘기하는지 알아요? 아, 난 감사해. 난 너무 행복해요. 무슨 말이야? 이 얘기를 해요. 난 너무나도 어려운 삶을 살아봤기 때문에. 권사님, 목사님, 우리가 주님을 예배할 수 있는 이 예배당 안에서 주님을 예배한다는 그 자체만으로도 얼마나 복이 됩니까? 예? 내가 개척할 때 가장 부러웠던 사람이 뭐냐면 교인수 몇만 명을 가지고 목회하는 목사가 부럽지 않았어요. 어떤 분이 부러웠냐면 그저 상가라도 거기 조그마한 건물이라도 그 안에서 함께 예배할 수 있는 그 공간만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정말 부럽다. 그리고 어떤 목사가 부러웠냐면 교인이 손에 꼽을 정도이지만 함께 예배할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정말 부럽고 시샘이 나더라고요. 그때를 생각하면 지금 어때요? 감사할 것밖에 없어요, 사실은. 그리고 여기 있는 게 여러분 그렇게 크게 어떻게 보면 다른 사람들보다 뭐 크게 뒤처지는 삶이 아니에요. 요즘으로 보면. 왜냐하면 도시에서 지금 목회하는 목사들이 여러분 어떤 두려움을 갖고 있는지 알아요? 교인들이 하도 세상이 흉흉하니까 교회를 빠져나갈 생각밖에 안 한대요. 근데 우리 교인들은 어때요? 연세가 드시고 병약하시긴 하시지만 하나님에 대한 또 부족한 목사에 대한 여러분 어떻게 해요? 공경심을 갖고 있어요. 그분들과 함께 신앙생활하는 것이 여러분 얼마나 복이 됩니까? 안 그래요? 어른들하고 얘기하다 보면 어른들이 뭐라고 말씀을 하십니까? 뭐가 가장 복되냐고. 지금 수술하러 가신 백권사님 뭐라고 얘기하세요? 뭐라고 하시냐면 그저 권사님하고 저하고 둘이 농담으로 지나가는 말로 그냥 덕담으로라도 얘기해요. 몸 건강, 마음 건강이 제일 중요한 겁니다. 권사님 건강하셔야 돼요. 그렇게 얘기한다 그 말입니다. 성경이 여러분 어때요? 맥을 같이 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여러분 무슨 일확천금을 누릴 것처럼 생각하지 마세요. 농사도 마찬가지잖아요. 예? 하나 뿌려서 여러분 어떻게 수백 배의 결실을 얻을 수 있습니까? 마늘 심어보셔서 아시죠? 마늘 하나 심으면 남권사님 몇 개 나요?
그러니까 여섯 개나 뭐 좀 많으면 짜잘한 한 여덟 개 이 정도 나잖아요. 그게 농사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라고 말입니다. 근데 사람들 어때요? 그 더 못 가져가지고 그 난리를 쳐요. 우리 말씀을 보면서 여러분 어떻게 해요? 우리 자신을 한번 좀 되돌이켜 봐야 된다 그 말입니다. 자, 사 절 보세요. 사 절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뭐라고 얘기해요? 똑같이 얘기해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로다 라고 얘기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여러분 그 사람의 삶이 어떤 삶인지, 그 삶이 얼마나 복된 삶인지, 그건요 어떻게 단순하고 소박한 거예요. 그리고 그 안에서 복을 누리지 못하면 여러분 어떻습니까? 아무리 많은 것을 가져다 준다고 해도 만족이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남들하고 비교하지 마시고 이곳의 삶, 내 연약한 육체를 갖고 있는 지금에서의 삶에 감사하고 그것이 복인 줄로 아실 수 있는 주의 자녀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오 절 육 절 보세요. 제사장이 이 사람들이 이렇게 순례자의 노래, 과연 복된 사람이 누굴까 이렇게 얘기해 고민하면서 자기가 얻은 그 해답을 얘기했을 때 제사장이 그 이야기를 듣고 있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 맞장구를 치는 거예요. 오 절 육 절 뭐라고 얘기합니까? 여호와께서 시온에게 네게 복을 주실지어다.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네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로다. 흔히 여러분 목사들이 어떻게 예배 끝나면 축도하는 내용과 비슷합니다. 예? 성전 제사장이 이 순례자를 향해서 일종의 축복 기도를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래서 그 순례의 길을 걸어온 그 복된 순례자를 향해서 흐뭇해가지고 어떻게 그들을 축복하고 있다 그 말입니다. 이걸 여러분 메시지라고 하는 또 다른 이 유진 피터슨이라고 하는 사람이 성경을 쉽게 쓴 글에는 이 오 절 육 절을 이렇게 얘기해요. 예루살렘에서 행복을 누려라 영원토록 너 순례자여. 예? 손자 손녀를 보며 행복을 누려라. 이스라엘에게 평화가 있기를 바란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예? 여러분, 여호와를 경외하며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히 여기며 그 길을 걷는 사람이 복된 사람인 줄로 믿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우들이 그런 분들 되셔야 됩니다. 그 사람이 행복한 사람이에요. 때로는 그 길 걷다가 여러분 우리가 휘청거리기도 하고 넘어지기도 하고 깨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해요? 그럴 때마다 하나님 한 분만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죽음도 마다치 않으시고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우리 교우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너무 많은 욕심 내지 마시고요. 지금의 일상 속에서 여러분이 감사할 수 있는, 복이라 말할 수 있는 것을 찾아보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